이번 지방선거에서 전북 지역은 더불어민주당 공천을 받으려는 경쟁이 특히 뜨겁습니다. 민주당 공천이 당선을 보장하는 곳이 적지 않기 때문인데 정작 유권자들은 정책이나 공약을 살펴볼 기회도 없이 선택을 강요받게 됐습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민주당 도지사 후보인 송하진 지사와 김춘진 전 도당위원장이 SNS에 올린 홍보문입니다. 지난 주말을 전후해 당선 가능성을 묻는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에 맞춰 부랴부랴 만들었습니다. 당선 가능성은 전체 6개 평가 항목 가운데 가장 배점이 높아 두 후보 모두 신경을 곤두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찍어달라는 내용만 있을 뿐 유권자들이 눈여겨볼 만한 정책이나 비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사실상 인기투표에 그치고 있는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에 기초단체장 후보들도 열을 올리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불안하잖아요. 소비자들도 고민이 많아요. 문자 보내면서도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죠.
민주당의 지지율이 높은 상황에서 이러한 깜깜이 공천 과정이 유권자 선택을 가로막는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저 후보는 어떠한 일을 했고 이 후보는 어떠한 일을 했고 또 어떠한 정책을 가지고 있고 이걸 제대로 알고 평가를 해야지.
익산 등 일부 지역 민주당 예비 후보들이 자발적으로 정책 토론회를 여는 등 나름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정작 당에서는 유권자들을 위한 후보 검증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